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제자들이 이 비유의 뜻을 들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게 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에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에 배반을 당하는 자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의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켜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축복의 비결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서 우리가 복을 받는 것이 마치 잘못된 것인 양 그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며 또 예배하며 찬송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가 잘못된다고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아야 된다. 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은 뭐냐? 우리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축복을 받는 것이다. 이 땅에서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더 큰 축복을 받게 됩니다. 또한 이 땅에서 예수 믿으면 우리의 삶이 잘 되고 형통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종류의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어떤 사람은 길가에, 어떤 씨가 길가에 떨어졌는데 그것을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다. 이 새들은 뭐냐? 바로 마귀라는 것입니다. 요즘 어, 이 세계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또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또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죽고 있습니다.
세상은 서로 싸우고 다투고 누가 그럴까? 뭐 서로 적들이 잘못했다 뭐했다 하지만 이 전쟁을 일으킨 존재는 마귀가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이 영적 존재를 제대로 알지 못하면 우리가 혼란을 겪게 돼요. 마귀는 범죄한 천사장이고 하나님을 대적한 사탄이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분란시키는 마귀 디아볼로스이고 마귀는 이 세상 임금으로서 우리 사람들을 파괴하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모르면 계속 우리가 아, 내가 왜 이렇게 힘들까? 누가 그랬을까? 마귀가 그랬다 이거죠. 그럼 마귀를 이길 힘은 뭐냐? 예수의 이름과 성령의 권능입니다. 그럼 예수의 이름과 성령의 권능을 드러내고 마귀를 멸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기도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충만해야 되고 성령 충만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예, 다른 방법이 없다 이거죠. 아무리 성경 공부를 해도 성경 공부가 당연히 해야 되지만 성경 공부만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라 성경 공부를 했으면 기도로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야 그때서야 마귀를 물리칠 수 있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귀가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가고 우리를 괴롭게 할 때는 우리에게 영적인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것은 영적인 힘이기 때문에 우리가 부르짖고 기도하여 성령 충만함으로 악한 마귀와 더러운 귀신을 몰아내고 예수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 권세와 권능으로 물리칠 때만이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비밀이라 이거죠. 우리가 왜 축복을 못 받냐? 우리가 정말 어려움이 있으면 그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간절히 부르짖고 하늘의 응답을 받고 하늘에 불이 떨어진다면 왜 응답을 못 받겠는가? 우리가 이 사선을 넘어야 되는데 사선을 넘지 못하는 거예요. 그냥 대충 기도하다가 말고 가고 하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정말 죽도록 기도하고 죽도록 달려가면 어둠과 사망, 악한 마귀와 더러운 귀신이 떠나가고 하늘문이 열리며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를 이룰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왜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냐? 예, 우리가 기쁨으로 하나님 말씀을 받으나 뿌리가 없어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 배반하게 된다.
우리가 정말 믿음의 뿌리가 굳세게 박혀 있다면 어떤 시련과 환난이 다가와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예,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어, 이 말씀을 받으나 어, 왜 이게 잘 되지 않냐? 아, 이것은 이생의 염려, 재물, 향락, 이생의 근심 걱정, 또 낙담, <clears throat> 그리고 재물을 좋아하는 것. 예, 물질보다 하나님이 더 중요시해야 되는데 물질이 우상이 돼 있으면 안 된다. 또 향락의 기운, 예, 우리가 세상의 쾌락에 빠지면, 세상의 쾌락에 취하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또 하나님을 떠나기 때문에 온전히 결실하지 못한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은 악한 마귀와 더러운 귀신을 몰아내고 세상의 유혹, 미혹을 벗어내고 또 우리가 어떠한 시련도 굳세게 참고 견디어 이겨내면서 정말 하나님 말씀이 능력이 되도록, 그 말씀이 역사하시도록 우리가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고 현재보다 놀라운 축복의 역사를 이루되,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온전히 결실을 맺어지게 되면 결국 그 결실이, 그 씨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천 배, 만 배로 복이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비밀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떨어질 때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역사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능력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비밀을 온전히 알게 도와주시는 은혜 감사드립니다. 마귀는 우리를 어떻게든 파멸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더러운 귀신을 보내서 우리의 마음과 영과 혼을 또 육체를 장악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예수의 피로 어둠과 악한 마귀 더러운 귀신을 몰아내고 성령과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를 진멸하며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를 이루게 도와주시고 어떠한 염려, 근심, 걱정 또 향락에 빠지지 않게 해주시고 끝까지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 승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여 삼창이 다 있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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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놀랍게 하나님 우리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되 현재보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천 배의 복을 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